법원이 쌍용자동차 공장 굴뚝에서 농성 중인 김정욱, 이창근 씨에게 오는 십구 일까지 굴뚝 농성을 풀지 않을 경우 하루에 백만 원씩 물어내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런 가운데 쌍용차 해고자들을 위해서 세일즈맨으로 거리에 나선 시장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쌍용차 길거리 세일즈에 나선 공재광 평택시장을 만나보겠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평택시장 공재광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자, 시장님 지금 평택에 안 계시고 창원에 계시다고요? 왜 창원에 계십니까?
아, 어젯밤에 저 창원에 도착해서요.
예.
아, 우리 그 쌍용자동차 신차가 출시가 돼서 홍보를 위해서 창원에 그 도착해서 지금 홍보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사실 그 쌍용차 그 티볼리가 그 신차 발표회 때 우리 쌍용자동차는 우리 평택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큽니다.
예. 예.
그 어려울 때 우리 쌍용자동차 정상화와 뭐 몇 년 전에 우리 쌍용자동차에서 해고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해고자 백오십삼 명 복직을 위해서는 어, 시장이 이런 역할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우리 평택시 김인식 의장님과 논의한 끝에 한번 우리 한번 둘이 한번 해보자.
예.
그래서 시행하게 됐습니다.
아하, 백오십삼 명의 쌍용차 해고 노동자를 위한 마음을 또 갖고 계시네요.
예, 예.
그러면 이게 아침 일곱 시부터 주로 하신다고 하는데 그럼 지금부터 밖에 계시겠네요?
예, 예, 예. 지금 우리 평택시 김인식 의장님과 어, 홍보 피켓 들고 지금 홍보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아유, 그러면 창원에 계신 건데 그럼 지금까지 어디를 다니신 겁니까?
어, 지난 일월 이십육일 날 광화문 광장에서 시작해서 강남 코엑스 교차로, 우리 대전시 그 대전 서광장, 어, 동대구역을 거쳐서 길거리 홍보를 하고 있고요.
예. 예. 예.
티볼리 관용 차량 구매를 위해서 청와대, 국회, 어, 정부 서울 대전청사, 대전시청, 세종특별자치시청, 대구광역시청, 경북도청, 구미시청, 포항시청을 다니면서 홍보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아니, 그야말로 전국을 다 돌아다니시네요.
어, 이왕 한 거 우리 쌍용차를 어, 위해서는 창원을 거쳐서 다음에는 부산과 마지막으로 제주도에서 할 계획이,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와, 그야말로 그냥 대한민국을 다 가시는 건데 백오십삼 명의 쌍용차 해고 노동자들 설을 이렇게 이제 맞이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시장으로 계실 때 이분들 복직되는 모습 좀 보고 싶지 않으실까요?
그렇죠. 그것을 위해서 우리 평택시 의장님과 고민한 끝에 아, 저는 또 나름대로 전 명분이 있다고 하지만 평택시 의장님까지 같이 하는 것을 보고 사실 그런 일념에서 회사도 잘 되고 그동안의 어려움을 겪었던 해고자도 어, 노동 현장으로 복직을 하는 것이 저희 희망이기 때문에 어, 당분간 이런 그 활동은 뭐 부산이라든지 뭐 제주까지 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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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주까지 가신다. 이제 시장님 아니세요? 현직 시장님이신데 이 지자체장으로서 이렇게 거리에서 영업 피케팅을 하시는 거, 뭐 연세도 있으신데 민망하시거나 아침부터 좀 힘들지 않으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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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시장의 역할이라는 것이 뭐 일부는 그 보여주기 위한 그런 그 홍보가 아니냐라는 그 오해도 없잖아 있겠는데, 그래도 어, 시장이라는 직책이 우리 관내에 있는 기업체가 어, 회사 정상화라든지 또 현안을 어, 해결하는 것이 그 주목적이기 때문에 어, 뭐 쌍용 자동차뿐만 아니라 어, 다른 기업에서도 어려움이 처했을 때는 시장은 당연히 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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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자, 이제 지금 창원에 계시는데 거리에서 만나는 시민들 어떤 말씀 해주고 계십니까?
전 그 쌍용 자동차를 전 홍보하는 피켓을 들고 있으니까 뭐 지나가면서 뭐 쌍용 자동차 직원이냐 그런 언급도 하고 있는데, 어 저는 정정당당하게 내 평택시장이다.
예. 예.
어 쌍용 자동차가 지금 어 신차를 출고하면서 회사 정상화를 위해서 지금 세일 나왔다라고 하면은 상당히 이제 놀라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예. 또 막 공감하실 것 같은데. 자, 비단 뭐 지역경제 활성을 위해서뿐만이 아니라 백오십삼 명의 쌍용차 해고 노동자를 위한 마음, 그리고 이분들 만나보셨습니까, 혹시?
어, 해고자 그 금속노조 우리 그 김득중 위원장도 이거 시작하기 전에 제가 만났습니다.
예.
아, 우리 평택시 의장과 함께 쌍용자동차 정상화를 위해서 우리 전국 투어를 할 계획이다.
예.
우리 해고되신 분하고 같이 행동을 해서 우리 쌍용자동차 정상화에 기여했으면 좋겠다라는 의중을 전달했고요.
예.
어제 내려오면서도 우리 김득중 위원장한테 전화를 해서 창원에 내려간다라고 일단은 알려준 줬습니다.
예, 예. 아, 한편 법원에서는 이제 쌍용 자동차 공장 굴뚝에서 농성을 하고 있는 두 명의 노동자 김정욱, 이창근 씨에게 오는 십구 일까지 이제 농성을 안 풀면 하루에 백만 원씩 물어내라고 이렇게 결정을 했는데요.
예.
이 두 분과 만나시거나 뭐 연락은 해보셨습니까?
예, 예. 광화문 그 광장에서 피켓 시위할 때, 아, 제가 이제 그때는 기온도 이제 많이 떨어진 상태라, 굴뚝에 올라간 지 지금 한 육십 일 정도 되기 때문에, 일단 건강이 중요하기 때문에 건강을 일단 당부한 통화를 했습니다.
예. 예. 예.
두 분과.
아, 건강을 조심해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인데.
예, 예.
시장님도 혹시 뭐 굴뚝 농성자를 직접 만나서 대화하시기 위해서 뭐 직접 올라가셔서 만나서 대화 나눠보실 마음 없으신가요?
어, 요즘, 이제 명절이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어, 한 번 정도는 그 이창근 씨나 우리 김정욱 씨를 함께 한번 만나서 대화할 용의는 아, 상당히 많고요.
그러니까요.
다만 그 시점이 지금 회사에서 지금 대화가 시작되기 때문에 그 일정은 김덕중 위원장과 한번 논의할 계획입니다.
예, 만나실 마음은 있고 일정은 차후에 논의하겠다.
예, 예. 예, 예.
아, 이제 육 년 만에 재개가 됐습니다. 쌍용 자동차 노사 교섭. 근데 이제 난항을 겪고 있네요.
예, 예.
이제 회사 측은 기존 입장을 반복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 지금 이제 한 사람의 쌍용차 영업사원처럼 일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이 정도 세일즈 역할 하셨으면 시장님과 의장님도 회사에 발언권 생기실 거고, 또 중요한 순간에 쌍용차를 향해서 좀 좋은 역할 해주시면 좋겠네요.
예. 아, 그 역할을 하겠습니다.
예, 예.
저기 어제도 이제 내려오면서 이제 김인식 의장님하고 이제 그런 대화를 나눴는데, 아, 지금 일단 대화가 어렵게 시작이 되기 때문에 아마 회사에서도 쌍용자동차 티볼리 출시와 함께 국민들 반응이 상당히 뜨겁습니다.
예. 예. 예.
이러한 것을 고려할 때 회사에서도 많은 고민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어느 정도 대화가 진행된 상태에서 저도 한번 적극적으로 회사에게 의중을 전달할 계획입니다.
회사에 뭔가 좀 노사 간의 협상을 잘해달라. 이제 그런 말씀을 전하고 싶으시다는 말씀이고요.
그렇죠. 예, 예. 어느 정도 시점에 가서는 한번 회사 관계자도 한번 만나고, 또 마지막에는 언론에 얼마 전에 뭐 거론이 됐지만 이효리 씨가 우리 쌍용자동차 잘 해결되면은 뭐 티볼리 앞에서 이제 뭐 응원 이렇게 한다는 그 언급도 있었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제주도에서 저뿐만 아니라 우리 김인식 의장님, 또 해고자 김덕중 위원장님, 이창근 씨, 김창옥 씨, 이효리 씨가 함께 제주도에서 마지막으로 홍보를 하는 어, 그런 것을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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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노동자들의 손을 끝까지 또 잘 잡아주시고 또한 원하신 바대로 우리 노동자들 또 지역 경제도 많이 활성화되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시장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공재광 평택시장이었습니다.